마케팅협회 허송영입니다. 오늘 마케팅 천사 프로그램에서 무료 회원들이 활용할 수 있는 팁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홈페이지를 관리하는, 그러니까 홈페이지를 만들고 그리고 홈페이지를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거에 대한 간단한 안내를 좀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별도로 월 사용료, 프로그램 사용료를 내지 않고 무료 회원이 활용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 내에 팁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관리자 메뉴 들어가시면 여기 보면 회원관리라고 있습니다. 네, 이 회원관리에서 이 회원 리스트나 기념일 같은 걸 설정하는 것들은 별도로 프로그램을 활용하지 않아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쿠폰 발송을 한다든지 자동 예약 발송, 그러니까 기념일이라든지 특정하게 잊혀지지 않고 고객과의 문자라든지 이런 걸 보낼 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별도로 프로그램 사용 비용을 내지 않고 문자 충전만 해서도 활용이 가능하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먼저 회원 리스트를 한번 볼게요. 회원 리스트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회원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다고 하면 여기서 신규 회원을 등록하면 됩니다. 그래서 회원명이 예를 들어서 뭐 홍길동이다. 그럼 홍길동 누르고 전화번호 누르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하면 됩니다. 예, 미지정, 거래처, 단골 고객, 테스트 뭐 이런 식으로 하시고 별도로 남자, 여자, 그 다음에 생년월일, 양력, 음력 아시는 정보들을 하고 메모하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룹 관리라고 있습니다. 예, 그룹 관리에 보시면 그 지정된 사람들이 이 리스트가 이쪽에 몇 명이 있는지 여기서 확인이 되는 거죠. 그럼 그룹 관리에 등록이 되면 별도로 여기 상세 검색을 하시면 이 그룹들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럼 이 사람들에게 별도로 내가 문자 발송이라든지 별도로 내가 그 사람들한테 할 수 있는 행동, 액션을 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한 엑셀 파일 올리기라고 해서 전체 메일 엑셀 자체의 회원들의 명단이 그 명단을 가지고 계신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그걸 갖다가 CSV 파일로 변환을 하셔서 종류는 여러 그룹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엑셀 파일을 찾으면 되죠. CS 파일로 해서 그 등록을 해 놓으시면, 그래서 필드라고 하는 거는 요 자체 그 엑셀 파일 CSV로 변환하기 전에 엑셀 파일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 그 다음에 휴대폰, 뭐 순서대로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리스트를 정리해 놓으시면 별도로, 그 다음에 추가도 가능하시고요. 저장을 이쪽에서 하시면 대량으로 한꺼번에 등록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등록된 회원들을 어떻게 활용하냐, 아까 생년월일 기념일 같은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럼 이렇게 기념일이나 생년월일 치고, 그쵸? 검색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념일 설정에 따른 메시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발송 여부 선택하시고 설정을 하시면 별도로 그분들 생일에, 그쵸? 메시지가 발송이 되는 거죠. 요것들은 별도로 프로그램 비용이 별도로 들어가지 않고, 여기 들어가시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전만 여기 금액이 들어가 있으면 메시지가 발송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쿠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내가 정해놓은 회원들, 이 회원들에 대한 부분들이 쿠폰들이 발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쿠폰을 별도로 발송할 수도 있고요. 예약 발송도 가능하십니다. 예, 언제 언제 미리미리 이때 이때 한다고 한다면 그 부분들을 예약 발송도 할 수 있고, 쿠폰 발송 내역에 대한 부분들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쿠폰에 대한 내용들은 예를 들어서 고객이 한 명이 있다, 몇 명이 있다, 그룹별로 검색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그룹별로 나와서, 그쵸? 몇 사람에게 보낼 것이다. 별도의 상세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쿠폰 발송 내역을 정하셔서, 그쵸? 발송만 한다면 그리고 이제 고객에게 그 문자 메시지가 보내지게 되는 것이죠. 네, 마찬가지 예약 발송도 같은 프로세스로 진행이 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회원 특전으로서 무료로 이 프로그램의 장점들을 활용할 수 있는 팁에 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그 이벤트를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한 안내를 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